백악관에 있던 몇 분을 알게 돼서 몇 번 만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 트럼프 회의 자리에서 같이 들을 수 있고 정리하시는 분이셨어요. 근데 그분 말한 게 한 삼분의 일 맞았나? 트럼프의 정책은 정말 <laughs> 순간순간 바뀌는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트럼프가 당선되고 나서 아직까지도 트럼프 리스크에 대한 잡음이 일어나고 있고요. 특히 오늘도 뭐 칩스법을 손본다라는 이슈 때문에 증시가 약간은 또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어, 트럼프의 진짜 속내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조의준 대표님 모시고 자세하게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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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Sanction Lab이라고 제재하고 수출 통제 관련된 컨설팅과 정보를 제공하는 스타트업을 운영하고 있는 조의준이라고 합니다. 저는 저 전 직장인 조선일보에서 트럼프 일 기 때 이천십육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이월까지 워싱턴에서 특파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워싱턴에서 온전하게 트럼프 사 년을 지켜본 특파원은 저 하나였고요. 트럼프 전문가라고 말씀드리면 수많은 전문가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현장에서 가장 오랫동안 지켜본 사람이라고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쵸. 지금 되게 겸손하게 말씀하셨지만 지금 여기 아마 우리 대한민국 본국에 살고 있는 사람 중에서 트럼프를 그렇게 많이 볼 수 있는 사람은 없잖아요.
저는 트럼프 순방 비행기도 한번 같이 타고 갔으니까요. 아, 물론 같은 비행기 안에 들어가진 않았지만 트럼프 순방 비행기 안에 탄 유일한 한국인이자 아시아계 기자였어요.
오, 야. 예, 예.
어, 어, 트럼프가 일단 궁극적으로는 뭔가 중국을 제재를 많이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와.
앞으로 트럼프는 중국을 어떻게 다루게 될까요?
근본적인 걸 생각해야 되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어, 티비 스타 출신입니다. 가장 여론에 민감한 사람이거든요. 이분이 왜 중국을 겨냥하느냐를 먼저 생각을 해야 이야기를 풀 수 있습니다. 여기는 뭐 경제 채널이니까 경제를 먼저 생각하시는데 이 이야기는 미국의 변화와 근본적인 국민들의 변화를 생각해야 되는데요. 최근에도 나왔는데 퓨 리서치라고 미국에서 한 거에 미국 성인의 팔십일 퍼센트가 중국을 비호의적으로 보고 있어요. 미국의 정치인이라면 당연히 중국을 공격해야 합니다. 이거는 뭐 정치인이라면 어쩔 수 없는 거죠. 그 속에서 미국이 어떤, 어떤 생각을 하느냐 그걸 찾아가야 되는데요. 보통 패권 전쟁이라고 하죠. 패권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뭘 것 같으세요? 예.
달러 패권, 뭐 석유 패권, 반도체.
반도체.
경제적으로 생각하면 그런 것들을 생각하지만 의지입니다. 가장 센 나라 사람들이 붙을 때는 의지로 붙는 겁니다. 그런데 미국의 의지가 모이고 있는 거예요. 미국인의 팔십일 퍼센트가 동의한다는 건 미국의 총의가 모여졌다는 뜻과 거의 같거든요. 그러니까 트럼프는 강하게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걸 통해서 또 대통령이 된 사람이고 좀 나쁜 말로 하면 선동, 그다음에 그 뜻을 이어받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좀 정치부 기자님께서 잘 아시니까 여쭤보면 히틀러도 그런 사람 아니었었어요? 그때 독일 국민들이 그 목소리를 대변하면서 지지율을 끌어올리는 전략을 쓰지 않았었어요?
그 그런 대중의 열기를 어떻게 활용하는가가 좋은 지도자, 나쁜 지도자로 갈리는 거죠. 이제 트럼프가 어떤 지도자가 될지는 이제 본인의 길이고 그건 또 미국 역사에서 판단할 일이겠죠. 그런 시대의 목소리가 지금 중국에 대한 강경책으로 나오는 겁니다. 지난 구월 말에만 미 하원에서 중국 때리기 법안이 스물여덟 개가 논의됐습니다. 이거는 공화민주당 할 게 없어요. 우리나라에서 예를 들자면 반중, 반일 법이 한 주에 스물여덟 개가 논의된다. 생각해 보셨어요? 이게 얼마나 그 미국 사회에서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건지는 이런 걸 보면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지금 트럼프는 어쨌든 미국 국민을 엄청나게 의식한다로 생각을 해봐야 되겠네요.
예, 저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그 변화를 알아야 경제적으로 해석이 가능한 거죠.
그러면 중국 제재가 진짜란 얘기잖아요, 이번에 할 거는.
제가 생각하는 이런 패권 경쟁은 이제 시작인 겁니다. 트럼프 때 시작됐고 이제 조금 매운맛으로 따지면 십 단계 중에 한 이 단계 정도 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제가 이제 한 일 단계, 이 단계라고 하는 이유가요. 미국에 보면 이제 제재 리스트를 업데이트를 계속합니다. 이게 한 삼만 개 정도 되는데요. 여기서 중국으로 치면 한 천팔백육십 개가 나옵니다. 근데 이란을 치면 천육백이십구 개예요. 이란과 중국의 그 격차가 이렇게 뭐 사실 비교할 만큼도 아니죠. 경제적 격차는. 근데 비슷하단 말이에요. 러시아가 한 육천사백 개 정도 됩니다. 이것만 봐도 중국에 대해서 제대로 제재가 들어가지 않은 겁니다. 만약에 마음을 먹고 제재한다. 지금 신장 위구르 인권 문제를 가지고 미국이 제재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신장 위구르에 있는 기업이 백육십만 개입니다. 그 기업들 중 대표적인 것들만 제대로 제재해서 들어가기 시작하면 이 혼란은 뭐 지금 러시아랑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커지는 거죠.
그러면 중국 경제가 여기서 본격적으로 제재가 들어가면 경제가 박살날 수도 있을 정도로 갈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지만 뭐 중국도 큰 나라니까 그리고 대비를 많이 하거든요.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정말 마음 먹고 이제 양측이 싸우기 시작한다 그러면 뭐 그때는 경제가 어마어마한 타격을 입겠죠. 그렇지만 제가 금방 말씀드렸듯이 이건 의지의 대결입니다. 경제적 대결이 아니라고요. 그 의지의 대결에서 경제는 후순위입니다. 그거를 아셔야 되는데 그래야 사안이 해석이 가능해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경제에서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설마 이렇게 하면 물가가 오르는데 설마 경제적인 피해를 입어가면서까지 미국이 저렇게 하겠어?
네.
라고 생각했지만 말씀하시는 거는 그거는 그냥 뭐 수술하고 나면 부작용 없는 거 없듯이 지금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제재를 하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신경 안 쓸 거다 이렇게 보는 거잖아요.
네. 물론 뭐 어느 정도 당연히 신경을 쓰겠죠. 대중 정치인들은 당연히 신경을 쓰게 돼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팔십 퍼센트의 미국인이 중국을 비호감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했을 때는 중국에 대해서만큼은 어느 정도의 희생을 감수하면서 나가도 지지가 흔들리지 않을 가능성이 큰 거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대표적인 제재하면 관세가 가장 먼저 떠오르거든요. 그럼 관세 말고 또 어떤 방법으로 제재를 하게 될까요?
예. 아, 근데 사실 관세는 제재를 우리가 할 때 관세가 큰 문제죠. 근데 관세는 어떤 판의 틀을 짜는 겁니다. 관세는 보편적이잖아요. 그렇지만 그 안에서 이제 어떤 거를 집중 타격을 해야 되겠다. 이럴 때 우리가 지금 반도체를 보듯이 반도체 산업에 이런저런 것 규제를 다 붙여서 제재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 규제가 다음에는 반도체뿐만이 아니라 농업, 패션, 수산물 모든 걸로도 연결될 수 있는 겁니다. 농업에 어떻게 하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농업에도 충분히 규제가 가능합니다. 최근에 한국으로 중국산 수산물이 수입됐는데 그것 때문에 난리가 나고 우리 한국에서 수산물을 다시 반환하고 했어요. 왜냐? 그 수산물이 북한 노동자들이 만든 거였거든요. 아... 그거는 제재 위반이에요. 그리고 심지어 지금 이탈리아에서는 중국산 토마토도 못 먹게 한다고 합니다. 왜 그러냐? 토마토의 주산지가 신장 위구르 지역인 거예요. 그리고 미국에서는 요새 패션 업체들이 다 가장 큰 문제가 뭐냐? 공급망을 바꾸는 겁니다. 옷 이런 우리 보면 여전히 Made in China 많잖아요. 미국은 지금 뭐 랄프로렌이나 이런 회사들은 Made in China 비중을 십 퍼센트 밑으로 이미 내렸어요. 이건 단순히 관세 때문이 아니고요. 우리 이 옷감이 어디서 나느냐? 중국 최고의 면화 산지가 신장 위구르 지역이고 세계 면화의 오분의 일, 사분의 일도 거기서 납니다. 그게 섞이면 미국 법상 강제노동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제재란 건 무한히 번질 수도 있는 거예요.
궁금했던 게 그 노동에 대한 인권 그것 때문에 문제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해결하면은 기업들이 안 나갈 텐데 왜 해결을 못해요?
신장 위구르 지역은 역사상 중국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지금 당연히 그쪽도 이제 경제가 발전하고 있으면 독립에 대한 요구가 높잖아요. 근데 중국이 여기를 그냥 예전처럼 돌려보내준다? 그러면 신장 위구르뿐만 아니라 티베트도 있고 중국 입장에서는 그 소수민족들이 다 독립하겠다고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현재는 아닐지도 몰라도. 중국 입장에서는 이런 미국이나 이렇게 유럽에서 말하는 인권에 대한 요구를 받아들이기가 상당히 어려운 거죠.
아, 이거는 그냥 그 외통수에 걸린 거네요. 그냥 기업들 빠져나가는 거 눈으로 볼 수밖에 없는 거네요.
그렇죠. 예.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는요. 인권 문제에 미국이나 유럽은 진심입니다. 이게 무슨 전략적으로 생각하느냐 그렇게 말하는데요. 그게 아닌 게 제가 뭐 늘 사례로 드는 거지만 영국이 노예 해방을 할 때요. 자기네 예산의 사십 퍼센트를 노예 해방에 썼습니다. 이거는 역사상 가장 큰 구제금융이었고요. 그 돈을 이백 년간 갚았어요. 이천십오 년엔가 다 갚았습니다. 천팔백 년에 낸 빚을. 그러니까 특히 이 인권 문제는 미국에서도 다 법률로 만들어져요. 대통령이 우리, 어, 우리 잘 지내기로 했으니까 해제해라. 이게 안 돼요. 법률로 만들어졌다는 건 그 법에 맞는 조건이 돼야 여야가 합의해서 풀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대북 제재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북한의 인권 문제 때문에 중국의 인권 문제도 그다음 해외 어디든 인권 문제는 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지금 미국이 중국을 제재하는 가장 큰 이유는 어떻게 보면 인권도 있는 거예요?
패권 전쟁이 있지만 그 패권 전쟁을 하는 가장 큰 도구 중에 하나가 인권이 된 거죠. 그 인권을 도구적으로 쓴다는 표현을 한다면 조금은 잘못된 거긴 한데 어쨌든 큰 도구가 점점 커지는 도구가 되고 있습니다. 이건 여기 처음엔 유럽은 참전을 안 했는데 유럽들도 요즘에는 강제노동에 대한 처벌의 법률을 이유 연합 차원에서도 만들었고요. 각 나라별로도 또 다 만들고 있습니다. 때문에 인권하고 공급망이 상당히 중요한 시기가 아마 트럼프 시기에 전 세계적으로 그렇게 또 갈 겁니다.
아.
그럼 미국이 중국의 산업을 전방위적으로 이렇게 옥죄기 시작하면 아까 전에 의지가 중요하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예.
중국의 의지가 꺾이지 않을까요?
아니요. 중국의 의지가 꺾이기는 쉽지 않죠. 만약 이 상황에서 권위주의 정권의 특징이 있는데요. 여기서 꺾이면 그 권위주의 정권을 물러나야 됩니다. 그리고 꺾이기 위해서는 또 그만한 명분도 필요한데 그 명분을 쌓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 입장에서는 우리가 또 반도체 얘기할 때 맨날 그렇게 쓰잖아요. 중국의 반도체 투자 얘기는 천문학적이다, 상상을 초월한다. 이거는 경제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요. 중국 정부가 의지를 거기 투영시키고 있는 겁니다. 거기서 돈은 부차적인 문제고 누가 얼마나 부도나고 이런 거는 부차적인 문제인 겁니다. 우리는 성공해야 돼. 가 그들의 지상 목적인 거죠. 그게 우리가 패권 경쟁이라는 정치적 측면에서 이렇게 경제적으로 좀 해석을 해봐야 풀리는 의문들이 좀 있습니다. 물론 모든 게 그런 건 아니지만요.
그럼 아까 전에 이제 트럼프도 국민의 눈을 의식해서 공약을 내세운 것처럼 중국도 이렇게 미국이 제재를 하면 중국인들도 당연히 반발을 할 거잖아요.
그럼요.
그럼 중국인들의 눈을 생각해서 시진핑은 더욱더 강력한 굴복하지 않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주겠죠.
그렇죠. 그런 식으로 일단 대외적으로는 말하겠죠. 실질적으로 어떨지 모르지만 시진핑 주석이나 중국 지도부 입장에서는 대외적으로는 그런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만약에 조금 숙이는 모습을 보이려면 또 다른 협상이 있어야겠죠. 그건 뭐 모든 명분인데요. 제가 생각하는 대로 무조건 강대강으로 가느냐? 그렇진 당연히 않을 겁니다. 그렇지만 점차 우리가 가는 이 그래프를 보면 좀 더 서로 벽을 쌓고 서로의 길을 가려는 그런 길로 갈 수밖에 없는 환경이 만들어진 거죠.
근데 그 사이에서 우리나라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한국은요?
네.
참 어려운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 책에도 썼지만 다는 아니겠지만 한국 내부의 분위기를 보면 한국 정부나 국민들이나 우리는 그 사이에서 실리를 찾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 이게 말이 그런데 쉽지가 않습니다. 제가 미국 있을 때도 늘 그랬는데 그때 미국이 하는 얘기가 항상 있습니다. 한국은 뭐 미중 사이에 균형 외교를 많이 했는데 그럼 미국에서는 뭐라 그러냐? 한국은 이미 칠십 년 전에 어느 편인지 선택했다. 이게 미국의 공식 워딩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육이오 때 이미 자기들 편인 거예요. 뭐 사실은 뭐 우리가 그거를 거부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안에서 실리를 찾기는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도 뭐 그 칠십 년 전에 우리가 어떤 편이 된 거는 명확한 사실이라고 한다면 그 안에서 최대한 룸을 찾아야겠죠. 근데 현실적으로 보면 좀 그런 룸이 조금 나오는 면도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벌써부터 저희가 중소기업들이나 이런 분들은 미국에서 의뢰를 받는데 미국에서 자기들이 거래하고 싶어하는 중국 기업을 자기들이 하면 리스크가 있으니까 이 기업을 통해서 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제 어, 기회들이 있고 지금 홍콩이 거의 이제 몰락해 가고 있으니까요. 우리가 뭐 정말 잘 된다면 홍콩의 역할을 이어받을 수 있는 그런 나라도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아, 중립지대 같은 역할을 해주는 거네요.
뭐 중립지대는 좀 더 미국에 가깝지만 그래도 미-, 소통할 수 있고 어떻게 생각하면 약간 검수창고가 되는 거죠.
싱가포르로 지금 뭐 홍콩에 있던 법인들이 많이 이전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싱가포르이 엄청 그래서 많이 떴죠.
예, 그러니까 그 가장 비슷한 좀 규제 완화가 되는 데들이니까.
예.
근데 만약에 우리 한국도 뭐 서울도 그런 기업들을 좀 당겨오기 위해서 규제를 많이 완화해주거나 이렇게 되면 일로도 많이 넘을 수도 있겠네요.
네. 뭐 그럴 수도 있죠. 근데 뭐 그건 희망사항일 수 있는데요. 어찌됐든 그런 기회가 없는 건 아니고 이미 그런 움직임이 조금씩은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쨌든 호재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만약 그렇게 된다면 호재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렇지만 일단은 저희는 좀 차분하게 지켜봐야 됩니다. 제가 트럼프 대통령이 어떤 분인지 알기 위해서 존 맥케인 전 상원 의원을 인터뷰를 한 적이 있는데요. 상원 의원 말씀이 정말 그랬습니다. 트럼프 말에 휘둘리지 마라. 말이 아니라 행동을 봐라. 행동하는 걸 보고 공화당이 움직이는 걸 보고 움직여도 늦지 않다. 그게 맥케인 상원 의원의 조언이셨거든요. 우리도 그렇게 나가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트럼프를 겪어보셨으니까 느끼지만 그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이에요? 아니면 뭐 말이 종잡을 수 없는 사람인 거예요?
아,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뭐 트럼프 백악관에 있던 몇 분을 알게 돼서 그분들이랑 사실은 뭐 그런 기회가 흔치 않은데 순방 때 따라갔던 제 옆에 자리에 앉았던 분하고 몇 번 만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분이 뭐 아주 고위직은 아니지만 그 트럼프 회의 자리에서 같이 들을 수 있고 정리하시는 분이셨어요. 근데 그분 말한 게 한 삼분의 일 맞았나? 트럼프의 정책은 정말 <laughs> 순간순간 바뀌는 겁니다. 제가 처음에 그 너무나 그래서 제가 그걸 많이 그분 말을 그대로 기사를 썼다 그러면 다 오보였던 거예요. 중요한 게. 그러니까 정책이란 게 정말 휙휙 바뀌고요. 트럼프 대통령의 생각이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고 그 우리가 뭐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과 협상했던 걸 쓴 후기들 고위직들이 쓴 걸 보면 그렇잖아요. 트럼프가 이렇게 할 것 같은데 갔는데 정작 안 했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 제가 트럼프를 사 년간 보고 느낀 거는요. 트럼프 대통령은 어떤 예상하기보다는 대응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아,
어쨌든 중국에 대한 제재는 이제 매운맛으로 점점 가게 될 건데 혹시 중국 말고도 또 다른 나라도 제재한다면 뭐 어떤 나라를 제재하게 될까요?
예. 만약에 그렇다면 러시아 이번에 전쟁이 났을 때 벨라루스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인근 나라들의 기업들도 상당히 많이 제재가 됐거든요. 만약에 중국이 그렇다면 중국과 물론 요즘에는 홍콩, 마카오도 거의 중국과 같이 갑니다만 특히 홍콩에 있는 마지막 특권들, 미국이 이건 별개의 나라 아니면 자치, 고도의 자치권이 있다고 줬던 홍콩에 대한 특권, 마지막 특권들마저 다 사라질 거고요. 홍콩이 미국에는 다른 개별 사무소를 둘 수 있거든요. 그런 거 지금 이미 폐지 법안 많이 올라가고 그런 마지막 특권들이 사라질 것이고 이때 홍콩 중, 아, 중국 편에 서서 무역과 중국의 제재 회피를 도와주는 나라들의 제재가 가겠죠. 그런데 지금 벌써 미국이 제재하는 나라가 전 세계 한 삼분의 일이 되거든요. 그런 나라들은 뭐 러시아나 중국을 돕고 하는 나라들이니까요. 이제 그것도 명확하게 편이 나눠지는 겁니다.
그 멕시코가 지금 최근에 관세 더 추가 부과 당했잖아요.
네.
이게 원래 캐나다랑 원래 멕시코는 옛날에 나프타라고 해서 저 배웠던 그 나라들인데 그 나라도 제재를 때리더라고요.
네. 예, 예. 예.
그, 그것까지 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러니까 중국을 때리려는데 캐나다, 멕시코까지 때릴 필요가 있는 거예요?
멕시코는 중국의 우회 기지로 지금까지도 굉장히 많이 말이 많이 나왔고요. 근데 트럼프 일기 때도 캐나다, 멕시코 때렸습니다.
그때도 관세 전쟁 해가지고 서로 철강이나 이런 데 서로 관세 매겨서 저쪽도 보복 관세 매기고 하다가 일 년 만에 철회를 했거든요. 그런 것처럼 일단 트럼프는 이민에 대해서 굉장히 불만이 많잖아요. 멕시코는 어떤 식으로든지 그걸 걸어서라도 하고 멕시코로부터 어떤 또 다른 이민이나 뭐 이런 거를 받아내려고 하는 딜을 하려고 하는 게 강할 겁니다. 그 일기 때도 그런 걸로 딜을 해가지고 받아냈거든요. 그리고 뭐 캐나다나 이런 데서 싼 물건이나 이렇게 들어오면서 미국 내부 기업들이나 사람들의 경쟁력이 떨어진다는 비판들이 늘 있어 오니까요. 트럼프는 또 그런 것들을 또 신경 쓰는 거고요. 그렇지만 일기 때도 일 년 정도 하다 말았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하더라도 뭐 또 어떤 변주가 울릴지는 좀 지켜봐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어, 말씀 들어보니까 되게 제재에 진심인 것 같아요.
아, 그럼요. 미국은 정말 제재에 진심입니다.
음.
미국이 올 초에 그 제재에 대한 공소시효를 오 년에서 십 년으로 늘렸거든요. 십 년간 늘린다는 거는 웬만큼 걸린 회사들이나 비밀리에 있는 회사들 잠을 못 자는 거예요. 십 년 동안 바라보고 있다가 구 점 구 년 됐을 때, 구 년 십일 개월 됐을 때 제재할 수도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재는 정치적인 거라 제재는 무슨 어떤 과학에 따라서 하는 게 아닙니다. 이런 이런 요건이 다 되면 제재할게 하는 게 아니고요. 제가 미국 고위 관료에게 들은 얘기인데 북한도 제재 리스트가 다 있어요. 다 있는데 언제 제재할까 하는 건 이벤트에 맞춰서 자기들이 내놓는 거예요. 그래서 그만큼 미국이 제재에 진심인데요. 그리고 그건 굉장히 정치적인 거고요. 재밌는 사례가 올 유월에 미국 상무부가 인디애나 대학교를 제재했어요. 무슨 대학교를 제재하나 싶은데 그 이유가 뭐냐면 초파리를 연구하던 독소가 나오는 초파리를 전 세계 열여섯 개 나라에 보냈다는 거예요. 아마 대학 입장에서는 아 이거 뭐 이 연구하던 유전자 변형 초파리니까 한번 딴 나라에도 해서 가서 해보고 우리가 같이 데이터를 모아보면 좋겠다 싶었겠지만 이 독소는 생화학 무기로 사용될 수 있으니 너희들이 우리 허락 없이 보낸 거는 안 돼. 이러면서 인디애나 대학교가 수출 특권을 폐지당했어요. 이게 수출 특권 폐지당한 거는 이제 해외랑 교류를 못하게 되는 거예요. 물론 기한을 두고 한 겁니다만, 그리고 반성문도 쓰게 했어요. 이거 했던 사람들이 교내에서 발표하고 우린 이런 잘못했어, 이런 반성문까지 쓰게 하, 만들더라고요. 그만큼 미국은 진짜 초파리 한 마리도 단속할 만큼 굉장히 제재에 대해서 민감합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알티엑스라고 예전에 레이시온이라는 그 저 미국 굴지의 방산업체가 이억 달러, 그러니까 이천팔백억이죠 요즘 환율로 벌금을 맞았는데 이유가 뭐냐면 그 직원들이 해외 러시아나 뭐 중국이나 레바논 이런 데 가서 노트북을 열었다 닫은 거예요.
오, 그
노트북을 열어서 켜서 좀 일을 하고 다시 닫고 돌아오고 그렇게 한 게 다 제재 위반으로 올라왔어요. 이유가 뭐냐면 그 노트북 안에 군사 기밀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아...
근데 그거를 암만 그래도 이천팔백억을 <laughs> 때린다는 건 우리, 우리 상상으로는 이해가 가지 않잖아요. 그렇지만 미국은 정말 그렇게 합니다. 실제로 또 한국에 이백만 원, 천오백 달러짜리인가? 그 헬기 부품 하나, 정말 오래된 우리 베트남전에서 쓰던 그런 헬기 부품 하나 보낸 회사도 제재당했어요. 허락 없이 보내, 보냈다고.
아니, 우리나라 증권사분도 저번에 중국에 출장 갔다가 말씀하신 대로 괜히 노트북 잘못 썼다가
예.
네.
예.
핑계에서 구실 잡아서 때리면 때리는 거니까 다 들은 다음에 종이를 다 썼대요.
예.
네.
예.
그리고 출국 전에 마지막 다 외우고 <laughs> 버리고 와서
아, 그
예, 진짜 그렇게.
다시 복귀해서 쓰고.
정도로?
예.
예.
아.
그러니까 이제 사실 우리가 옛날처럼 뭐 그런 시대가 이제 진짜 지났어요. 평화롭게 모든 걸 할 수 있는 시대는 지나고, 심지어 미국은 뭐 카리브해 영주권까지도 자기들이 심사하겠다고 하니까요. 우리가 이제 영주권이나 뭐 골든 비자라고 하죠. 뭐 그런 것까지 자기들이 심사를 도와준다고 하면서 하겠다고 하는 거니까 이제 우리가 이십 세기 아니면 이십일 세기 초반에 알던 약간 이 평화로운 시대는 좀 많이 가고 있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재가 엄격하면 기업 대 기업으로서 뭔가 견제하고 싶으면 스파이 <laughs> 심어가지고 이거 잃을 수도 있겠네요.
예. 예, 그럼요. 그럴 수도 있죠.
아,
실제로 어떤 한 회사가 제재로 몰락한 가장 대표적인 예가 도시바거든요. 일본의 도시바인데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에 이게 미국에서는 늘 그 당시만 해도 소련의 핵잠수함을 감시를 했습니다.
어, 네.
이 핵잠수함이 어디 있는지 찾아내는 게 미국의 가장 큰 일이었거든요. 왜냐하면 이 잠수함이 언제 미국 근처로 와서 때리고 도망갈지 알 수가 없으니까요. 근데 그 전까지는 아주 쉬웠습니다. 이 왜냐하면 소련의 핵잠수함은 이 프로펠러가 기술이 안 좋아서 소리가 많이 난 거예요. 그거를 이제 미국은 소리로 찾았는데 이게 어느 날 조용해졌어요. 이게 왜 조용해졌나? 근데 그때 아까 말했던 스파이를 심어서 누가 했는지 그건 모르지만 어떤 내부 고발자가 도시바 때문이다 라고 말을 한 거예요. 그 내부 고발자의 말을 따라가 보니까 정말 그 정밀한 프로펠러를 만들 수 있는 공작 기계를 도시바가 소련에 수출을 했던 게 탄로가 난 거죠. 그 이후로 도시바하고 일본 상품에 대한 불매운동이 일어났고요. 결국은 도시바부터 시작해서 일본 반도체 몰락이 거기서부터 시작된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셨듯이 나의 경쟁자를 정말 뭐 비겁하게 이기고 싶다 <laughs> 그러면 이 회사가 제재 위반을 했나 안 했나를 해서 찌르면 가장 효과적으로 이길 수 있는 방식이 되는 거죠. 예.
말씀 들어보니까 제재가 진짜 엄청나게 광범위하게 뻗어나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미국 제재라는 건 사실 미국이 제재를 하는 건 미국 사람만 제재하거나 미국 법인을 제재하는 게 맞잖아요. 다른 나라를 제재할 수 없잖아요. 근데 미국은 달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근데 미국의 법이 제재를 할 수 있는 가장 큰 거는, 야, 우리나라 돈을 써서 니들이 법을 위반해? 그럼 우리 법으로 처벌할 거야. 이게 미국이 전 세계를 제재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사실 글로벌 통화는 달러밖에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제재는 그래서 전 세계 모든 분야, 결제가 이루어지는 모든 상거래 분야까지 확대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이 제재 때문에라도 미국이 패권 국가가 되는 그게 더 공고해지는 거네요.
음. 음.
그럼요. 이 미국은 처음에 이 달러를 통한 제재를 몰랐어요. 자기들이 이렇게 강한 힘을 갖고 있는지 몰랐습니다. 이 힘을 누가 알려줬느냐? 북한이 알려줬습니다. 북한이 어떻게 알려줬냐면 방코델타 아시아 은행을 제재한 적이 있거든요. 미국이. 김정일 시대에 통치자금이 그 안에 들어있었는데 미국이 그거를 제재를 한 겁니다. 그때 갑자기 북한이 난리가 난 거예요. 미국은 이렇게까지 난리를 칠 줄 몰랐어요. 근데 북한이 모든 자기들의 외화가 거기에 묶이니까 난리를 치면서 미국이 그때 깨달은 거죠. 아, 이렇게 제재를 하면 총 한 방 안 쏘고 우리의 적성국을 힘들게 할 수 있구나 라는 걸 그때 미국이 깨달은 겁니다. 그 이후에 금융제재란 것이 발전해 왔습니다.
되게 똑똑한 방식으로 제재를 이거를 발전시켜 나갔네요.
예, 그때 당시 미국 그 외교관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최근에도 워싱턴 포스트의 제재 관련 특집 기사를 쓰면서 그런 기사를 썼는데 그때 있었던 외교관들이나 국무부 사람들이 유레카를 외쳤다는 거예요. 아, 이 방법이 있구나. 그전에는 제재란 것이 이제 수출 통제 뭐 만드는 물건 같은 걸 가지고 이러면 안 돼, 저러면 안 돼 했는데 돈 거래하지 말한 게 재무부, 그때부터는 이제 미국 재무부가 제재의 중심이 되는 사건이 됐죠. 예.
어떻게 보면 총칼보다 더 강력한 제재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전쟁보다 더 뛰어난.
아, 그럼요. 그래서 제 책 이름이 이 피 흘리지 않는 전쟁이 온다는 겁니다.
아, 그러네요.
예, 저는 피 흘리지 않고 오랜 기간 동안 할 수 있는 전쟁. 그리고 이걸 통해서 패권을 유지하려는 거죠. 단순히 누구를 제재해서 없앤다는 것도 있지만 이걸 통해서 내 편과 네 편을 가를 수도 있는 겁니다.
제재와 관련해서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자유롭게 해주세요.
이제 트럼프 대통령 이 기가 시작되는데요. 앞으로 제재 관련 뉴스들이 상당히 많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놀라게 하는 뭐 우방국들에 대한 제재도 벌어질 건데요. 이때 이거를 단순히 경제적으로만 생각하시지 마시고, 그리고 우리 주식이 올랐다 내렸다 물론 그게 중요합니다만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큰 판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가를 염두에 두시고 길게 투자하는 방식으로 생각해 주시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하루아침에 끝날 일이 아니거든요. 이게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질 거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거는 계속 안고 가는 거라고 생각하시고 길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오늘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